어떤 그 이 물질이 나타나고 나서부터 아, 아, 세포가 우리가 건강해지면은 우리가 자기 치유력이 있고, 그다음에 노화를 조금 늦출 수 있고 좀 젊게 할 수 있고, 그다음에 어, 질환의 만성 질환에 대한 경과를 좀 그 차단시키고 또 역전시킬 수 있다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제가 이 물질에서 공부를 하게 된 것이죠. 맨 처음 투입할 때는 어, 면역 반응이, 면역 반응이 일어나기 때문에 처음에는 용량을 어, 한 소량으로 쓰다가 며칠 지난 다음에 차차차 증가, 증가시키는 게 제일 좋, 좋을 것 같고요. 평소에 몸 관리 안 한다는 사람들은 위장 기능도 나쁘기 때문에 설사를 많이 할 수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 용량을 적은 용량을 하다가 어, 보통 어, 일반적인 질환 환자들은 최소한 여덟 스푼 정도 이상 먹어야 되겠죠. 그 다음에 또 초, 조기에 증세를 호전시키려면은 대개 한 두 배 정도, 여섯 스푼 정도 먹어야 되고, 물론 어, 암이라든가 생명에 위협받는 환자들은 어, 처음에 소량씩 하다가 한, 아, 뭐 하루에 육십 스푼이든지 백 스푼이든지 양을 늘려야 되겠죠. 그, 그 당, 그 필수 탄수화물이 세포 표면에 반드시 그 표면에 여덟 가지 탄수화물이 꼭 있어야 된다는 사실이 천구백구십육 년도에 하퍼스 바이오케미스트리에 나온 것처럼 우리 이거는 아주 자명하게 우리가 의사로서 알아야 될 내용입니다. 이거를 우리가 그 제약회사에서 약물로 안 나올 따름이지 반드시 알아야 될 내용이고 의사가 모르면은 안 될 내용입니다. 그리고 또 어 최근에 모든 학문이 이 당질학, glycomics의 생명공학이 많은 분야의 연구가 돼 있고, 지금 최근에 어, 우리나라에서 발표된 내용이 어, 여러 가지 당사슬의 변화에 따라서 암이 발생될 수 있다는 사실도 최근에 생명공학 연구에서 발표되어 있고, 또한 어, 그 많은 부분에 있어서 질환이 당 그 사슬에 관계된다는 것이 나왔기 때문에 모든 의료인들이 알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근데 단지 이 제약회사에서 나오지 않았던 사실 때문에도, 때문에 거부 반응이 있는데, 사실 우리가 알고 환자를 위해서 안타깝게, 안타까운 심정을 가지면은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될 것이 바로 이 당영양소, 당사슬이라고 생각됩니다. 세포 표면에, 어, 되게 이제 그 육십조 개의 세포가 있는데, 그 중에 한, 한 세포마다 십억, 십만 개 정도의 당사슬이 있는데, 우리 현대인들이 면역이 많이 떨어지지 않습니까? 그게, 그게 뭐 바로 뭐냐면은 당사슬의 어떤 부족이죠. 현대인들은 대개 삼만 개에서 사만 개 정도 있다고 하는데, 노화가 되면 되고 또 어떤 스트레스가 있을 때는 이런 당, 그 필수 탄수화물이 몸에서 만들어지지 않고 또 외부에서 많은 부분이 보충되지 않기 때문에 이거를 바로, 어, 보충해 줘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, 어, 우리가 여기 대해서 정말 환자들 보면은 정말 불쌍해요. 왜냐하면은 그 관절이 왔는데 우리가 쓰는 게 진통소염제 쓰고 뭐 류마티스 관절 같은 경우는 스테로이드 쓰고 면역치료를 한다 하더라도 우리 그 자체 세포 자체의 어떤 건강에 대해서는 생각을 일반 의사들은 하지가, 하지 못하고 있어요. 너무 안타깝고 또 너무 좀 그 우리가 공부해야 될 부분이 바로 이 육십조 개의 세포가 얼마나 건강하고 거기에 영양소를 공급해줘야 된다는 그 사실을 우리 모두 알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일반인들도 알아야 되고. 그래서 보면은 관절염이라든가 뭐 당뇨 환자 오면은요, 우리 기본적으로 어떤 화학물질, 약물을 투여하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미래에 십 년 뒤에 이십 년 뒤에 생각할 때는 이 세포의 재생에 대해서 정말 우리는 지금까지 의사의 파라다임이 고정돼 있어요. 노화되기 때문에 할 수 없다, 나이 들어서 앞서 이런 생각을 갖고 있는데, 사실 그거를 그 자세히 공부를 해보면은 우리가 이 노화되는 거를 역전시킬 수 있는 것이죠. 그다음에 그 세포가, 어, 세포의 당 사슬이 정상적으로 되면은 암을 인지할 수도 있고, 암세포들을 인지할 수 있고, 그다음에 그 어떤 그 면역체계가 정상적으로 돌아서 자가면역 질환 같은 것도 호전될 수가 있고, 그다음에 알러지 질환도 호전될 수 있고, 그다음에 당뇨라든가 여러 가지 류마티스 관절염이라든가 퇴행성 관절염 같은 것이 우리가 그 우리 정상적으로 그 일단 많이 회복될 수 있다는 가능성을 아마 이게 제시한 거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 많은 환자들한테 정말 우리가 의사들이 지금까지 손을 놨던, 의사들이 그 손에 떠났던 많은 환자들이 다시 우리가 이제 그, 어, 이 물질을 통해서 그, 그분들한테 희망을 줄 수 있고 건강을 찾고 찾을 수 있고 기회를 줄 수 있다는 측면에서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